안녕하세요. 머신러닝 기반의 대규모 이미지 파일에서 개인정보 분류 시스템 발표를 맡게 된 윤상혁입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Introduction, 두 번째는 시스템 아키텍처, 세 번째는 Experiment, 네 번째는 Conclusion, 마지막으로 Reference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Introduction입니다. 직장이나 업무 현장 같은 곳은 문서, 팩스 등 개인정보를 가지고 있는 데이터들이 많이 존재하게 됩니다. 보직 이동을 하거나 퇴직을 할 때는 개인정보가 들어있는 파일들을 폐기해야 하는데, 그럴 때마다 개인정보를 가지고 있는지를 사람이 일일이 검사하고 있습니다. 이에 본 논문에서는 이러한 과정을 머신러닝과 오씨알을 이용하여 쉽게 자동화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이미지의 개인정보 유무를 판단하기 위하여 글자로 추출할 때 Tesseract 오씨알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때 지원하는 한글 언어 데이터의 한글 인식률이 떨어지는 현상이 존재했습니다. 이에 본 논문에서는 Tesseract 오씨알의 한글 인식률 증가 방안도 제시합니다. 다음은 시스템 아키텍처입니다. Fig 원은 개인정보 분류 시스템의 구성도입니다. 본 시스템은 Keras로 개인정보 형식에 들어가는 특징 텍스트 데이터를 학습시킵니다. 그리고 Tesseract로 이미지 파일을 오씨알로 출력하고 이미지의 글자를 추출한 것을 활용하여 개인정보 데이터를 학습시킨 모델로 OCR 출력한 결과물이 개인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고, 이에 따라 개인정보를 가지고 있다면 그 파일을 지정해 놓은 디렉터리로 분류시킵니다. 다음은 Experiments입니다. 첫 번째로 한글 데이터 폰트별 fine-tune 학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Tesseract 오씨알의 한글 데이터 인식률을 증가시키기 위해 Ubuntu 십팔 점 영사 엘티에스 환경에서 Tesseract의 한글 학습 데이터의 fine-tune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폰트는 굴림체, 바탕체, 더퓨어체, 네이버 나눔고딕 사 종의 폰트 데이터와 국립국어원에서 한국어 학습용 어휘 목록 데이터를 추가하여 학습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한글 데이터 학습 과정입니다. 기존의 한글 학습 데이터를 폰트별 학습시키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기존의 한글 학습 데이터를 복사합니다. 그리고 추가한 폰트를 가지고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를 만듭니다. 기존 한글 학습이 되어 있는 데이터를 가져와서 새로운 데이터로 변환해줍니다. 그리고 원하는 폰트별로 만든 새로운 데이터들로 엘에스티엠 트레이닝을 합니다. 학습을 한 이후에 출력 파일을 결합합니다. 그리고 최후에는 새로운 한글 학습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Fig 삼, Fig 사에서는 Tesseract에서 제공하는 모델 확인용 텍스트 파일을 OCR 출력하여 비교한 후 오탈자율을 확인한 것을 나타냅니다. 학습을 할수록 character error rate와 word error rate의 값이 일 점 칠칠에서 일 점 삼이로 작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Keras를 이용한 개인정보 텍스트 학습입니다. 이미지를 OCR 추출한 데이터의 개인정보 유무를 판단하기 위하여 Keras tokenizer를 통해 각각 단어의 토큰화와 정수 인코딩 과정을 수행하여 빈도수가 높은 순서대로 단어의 인덱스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평균 글자 수를 기준으로 패딩 작업을 진행하여 모든 데이터의 길이를 맞춰주고 모델을 학습시킵니다. 학습시킨 데이터의 예시는 개인정보 문서에 들어가는 특징들을 학습시켰습니다. 네 번째는 학습한 모델로 이미지의 개인정보 유무를 판별하여 분류하는 것입니다. Fig 육은 개인정보가 있는 이미지와 개인정보가 없는 이미지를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Fig 칠은 개인정보가 있는 이미지들이 분류되어 다른 경로에 저장된 화면입니다. 이미지를 OCR 추출하고 그 결과 텍스트를 학습된 모델로 평가하였을 때 사용자가 지정한 수치 이상이면 개인정보가 있는 파일로 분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conclusions입니다. 본 논문은 Tesseract 오씨알에 한글을 출력하였을 때 인식률을 향상시키는 방법과 이미지를 OCR 출력하여 그 이미지에 대한 개인정보 유무 판단과 분류에 대해 제안합니다. 한글 학습 데이터를 더 학습시키고 개인정보의 특징을 더 세분화하여 학습시켜 개인정보의 데이터의 분류를 더욱 개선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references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